네, 안녕하세요. 라르고TV입니다. 오늘은 단기 투자를 잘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단기 투자를 잘하기 위해선 섹터의 흐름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어야 되고, 시장의 돈이 어떤 섹터에 집중적으로 몰리는지 파악하고 있어야 됩니다. 또한 섹터에 편입되어 있는 관련주의 차트 패턴을 완벽하게 분석해서 정확한 타점을 잡을 수 있어야 됩니다. 만약 이런 과정 없이 무작정 올라가는 종목을 매매하다 보면 고점에 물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방법을 꼭 기억하시고 실전 매매에 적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화면 보시면 제가 관련 섹터들을 다 분류해 놨습니다. 한한령 관련주 엔터, 한한령 관련주 화장품, 여행, 정치, 신규 상장주, 희토류 이렇게 분류해 놨고요. 이렇게 섹터를 우리가 분류하는 게 중요한데, 이 방법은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 거래대금 상위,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에 있는 모든 종목들을 하나하나 분석하시면 됩니다. 인터넷에 특징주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그 종목에 대한 기본적인 재료들이 모두 다 나오니까 하나하나 분석하시면 되고요. 혹시나 이런 과정이 조금 힘들다라고 하시면 제가 앞으로 매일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제 영상만 꾸준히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단기 투자의 첫 번째 스텝은 이렇게 섹터별로 나누고 관련주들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섹터를 분류한 뒤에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종목을 하나하나 분석하면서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 그대로 차트 분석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차트 분석을 할 때 우리가 어떤 기준과 원칙을 세우고 분석을 해야 될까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차트를 그냥 감으로 해석하는 게 아니라 논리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해석하는 게 중요합니다. 차트를 좁게 봤다가 넓게 볼 수 있어야 되는데, 차트를 좁게 본다라는 것은 최근 한두 달 이내의 차트를 분석한다라는 뜻이고, 여기서는 캔들, 이평선, 거래대금, 매집봉 패턴을 분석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차트를 넓게 본다라는 것은 앞에 매물대를 분석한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모든 종목들의 차트 분석 과정을 제가 말씀드리고 타점까지 어떻게 잡는지 제가 오늘 단기 투자에 대한 모든 것을 설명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한한령 관련주 엔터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상한가에 도달한 종목 5종목을 제가 추려놨는데, 일단 에이스토리라는 종목을 보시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한 거래대금 실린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자, 우리가 이런 패턴일 때는 차트를 어떻게 해석하는 게 맞을까요? 일단 보시면 박스권이 형성되었다라는 것은 이 안에서 굉장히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매수, 매도, 거래를 했다라는 뜻입니다. 즉, 물려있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요. 수익 보고 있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자, 가령 여기 싸게 담았던 사람들은 여기 라인에서 수익이었을 거고요. 박스권의 고점 라인에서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주가가 빠졌을 때 손실 구간으로 들어가게 됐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매물대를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이 말인즉슨 여기 있는 사람들 모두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갔다라는 뜻이고, 밑에 싸게 산 사람들은 플러스에서 수익이 더 극대화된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을 매물대를 돌파했다라고 해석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차트를 좁게 본 다음에는 넓게 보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앞에 보시면 매물대가 어느 정도 형성되어 있는 게 보입니다. 가격적으로 분석해보자면 11,000원부터 12,000원까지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주가가 9,360원이니까 갭이 만약에 내일 높게 뜨게 된다면 매물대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 본전 물량과 여기에 차익 물량이 한 번에 나오면서 장대 음봉이 나올 확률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이스토리라는 종목을 볼 때 일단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한한령 엔터주 관련해서 좋은 흐름을 보인 종목이긴 하나 앞에 11,000원부터의 물량이 쌓여있고 바닥 구간에서 차익 물량도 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보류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판타지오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시가총액이 300억이니까 내일 올라가더라도 이런 종목은 원칙상 제외하는 게 맞습니다. 제가 예전부터 항상 말씀드렸던 부분이지만 차트를 분석할 때 제외해야 되는 종목이 몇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관리 종목과 환기 종목입니다. 두 번째는 시가총액이 500억 미만인 종목입니다. 세 번째는 정치 테마주입니다. 이 세 가지 종목을 왜 제외해야 될까요? 자, 우리가 결국 차트를 분석한다라는 것은 이전의 차트 패턴을 명확하게 분석해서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에 대한 방향성을 잡기 위함인데, 정치 테마주나 시가총액 500억 미만인 종목, 관리 종목, 환기 종목은 차트 패턴과 무관하게 변동폭이 생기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종목들은 제외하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판타지오는 제가 관심 종목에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분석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 YG플러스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차트를 좁게 보고 넓게 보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거래대금이 2천억 가까이 들어오면서 상한가에 도달했습니다. 평균 거래대금을 봤을 때 최근 34억, 24억, 25억, 20, 30억밖에 안 들어오던 종목이 한 번에 2천억 가까이 거래대금이 들어왔다라는 것은 세력들의 개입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지금 어느 정도 물량을 확보한 상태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고요. 분봉상으로 살펴봤을 때 상한가를 동시호가 구간에서 급하게 닫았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시간외를 분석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시간외를 분석해보니까 상한가 풀리지 않고 잘 닫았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일봉 차트로 넘어가서 매물대만 분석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아까 에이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바닥 구간에서 이렇게 올라오다가 매물대가 한 차례 쌓여 있었고 이렇게 상한가가 올라오는 종목이었는데 지금은 조금 다른 패턴입니다. 상승 파동이 한번 강하게 나오고 나서 하락 파동이 나오고 매집봉이 보이고 횡보하다가 여기서 올라오는 종목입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앞에 강력한 매물대가 단기간 내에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려고 할 때 하방 압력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 부분을 매물대 원리에 입각해서 쉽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차트를 10월 달로 돌려보겠습니다. 보시면 이때 수익을 보고 나오신 분도 계시겠지만 만약에 매수하고 팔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이 안에서 다들 물려있는 상태실 겁니다. 4,500원, 5,000원, 5,500원, 6,000원 개개인마다 평단가가 다를 수 있는데요. 이분들 모두 주가가 올라갈 것을 예측하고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셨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분들의 예상과는 다르게 주가가 올라가지 않고 하락 파동이 나오면서 빠집니다. 자, 그러다가 매집봉이 하나 나옵니다. 자, 매집봉이라는 것은 제가 분봉상으로는 어떤 흐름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주가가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여기까지 빠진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세력들이 왜 올린다고 말씀드렸죠? 앞에 물려있는 사람들의 물량을 확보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이 캔들이 나온다면 앞으로 여러분들이 매집봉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로 압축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물려있다가 여기 매도한 사람도 있을 거고요. 만약 여기서 매수했다가 이때 매도하지 않고 계속 홀딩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1번의 경우에는 문제가 안 되지만 2번의 경우에는 매물대로서 작용을 하기 때문에 나중에 주가가 올라가려고 할 때 큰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차트 흐름을 계속 보자면 주가가 계속 횡보하다가 다시 매물대까지 올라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1번과 2번으로 돌아가서요. 아까 세력들이 만든 매집봉에서 매도한 분들이라면 상관이 없겠지만 만약 매도하지 않고 계속 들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내일 주가가 오를 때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요? 만약 다이렉트로 오른다면 팔 이유가 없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올라가지 않고 이렇게 흔들면서 변동폭을 만들면서 올라간다면 이때 매도하지 못해서 오래 물렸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바로 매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러면 그 매도할 가능성이 높은 물량들이 굉장히 많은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 물량들이 투매로 번지게 된다면 장대 음봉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종목을 볼 때는 바로 진입하는 것보다는 양음 양을 노리거나 혹은 양봉 도지 도지 양봉을 노리거나 전고점을 돌파할 때 장중 매매를 노리는 게 맞습니다. 물론 시장 상황에 따라 YG플러스가 내일 한한령 엔터 관련해서 대장주가 될 수 있겠지만 일단 전일 차트 분석을 통해서는 이 정도 해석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YG플러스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스튜디오 미러라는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상한가에 도달했고 앞에 매집봉도 보입니다. 이동평균선은 어느 정도 돌파해 줬는데 121선을 완벽하게 돌파하지 못했고 거래대금이 260억 가까이 들어왔는데 이 거래대금 분석 방법은 모든 종목 동일합니다. 지금 보시면 평균 거래대금이 1억밖에 안 됩니다. 자, 그러면 1억밖에 안 들어오던 종목이 갑자기 하루아침에 260억이라는 돈이 들어오면서 상한가에 갈 수 있었던 배경에는 세력들의 개입이 있다라는 겁니다. 즉, 세력들이 물량을 확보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렸다라는 겁니다. 이 과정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분봉상 살펴보자면 상한가를 한번 닫았다가 풀고 나서 바로 닫았는데 이거는 제가 말씀드린 분봉 두 번째 패턴입니다. 세력들이 개인 투자자 매도세를 확인하기 위해서 일부러 풀어보는 패턴이다라고 설명드렸죠. 그래서 이것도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 차트를 넓게 볼 때는 일봉 매물대를 분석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앞에 보시면 거래대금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습니다. 이게 강력한 매물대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아까 YG플러스랑 똑같이 해석하시면 됩니다. 주가가 내일 갭이 뜨면서 흔들게 된다면 여기 있는 물량이 나오면서 주가가 빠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종목은 물론 다음날 시가에 바로 올라갈 수 있겠지만 안전하게 눌림매매 관점에서 들어가는 게 좋다라는 것이고요. 이와 유사한 패턴을 가진 종목으로는 그린 리소스라는 게 있습니다. 보시면 121선을 살짝 돌파하는 거래대금 실린 장대 양봉 상한가가 나왔고요. 앞에 강력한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121선 지지하는 거래대금 실린 캔들 확인하고 종가 관점에서 눌림 관점에서 들어가는 게 더 좋은 패턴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상승 파동이 한번 나올 때 이때 매도하는 전략을 수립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키이스트라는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한가에 도달한 종목이니까 마찬가지로 분봉을 살펴봐야 되는데 상한가 닫고 나서 한 번도 풀리지 않았습니다. 1번 패턴으로 분류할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거래대금 170억 들어왔으니까 세력들의 개입이 있었다라는 것이고 역시나 앞에 매집봉이 보입니다. 매집봉은 세력들이 자기적으로 개인 투자자의 물량을 확보하기 위해서 만드는 캔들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여기도 매집봉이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차트를 전체적으로 한번 보자면 이거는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기보다는 하락 파동 구간에서 세력들이 매집봉을 띄우면서 계속 물량을 매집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한한령 관련주 엔터에 속해 있는 종목 4종목을 살펴봤습니다. 모두 상한가에 도달한 종목이고 분봉상 1번, 2번 패턴에 속했기 때문에 우리가 일봉 차트를 모두 분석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종목이었고요. 앞에 매물대가 쌓여 있었습니다. YG플러스는 에이스토리보다 더 강한 매물대가 쌓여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신중하게 접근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스튜디오 미르도 마찬가지로 매물대가 쌓여 있기 때문에 제가 이와 비슷한 패턴 그린 리소스 말씀드렸습니다. 또 마지막으로는 키이스트라는 종목을 살펴봤는데 방금 살펴본 종목들과는 다르게 하락 추세 구간에서 매집봉이 굉장히 많이 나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도 매집봉이고요. 이것도 매집봉이고요.
이것도 매집봉이고 앞에 차트 돌려보시면 다 매집봉입니다. 윗꼬리 달린 캔들이 두 달 간격으로 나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단기 투자를 잘하기 위해선 첫 번째, 섹터 분류하셔야 됩니다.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 거래대금 상위를 통해서 종목들을 다 분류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 종목들의 특성을 미리 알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전날 밤에 분석하지 않고 다음날 무작정 올라가는 종목을 매수한다라는 것은 그건 뇌동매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한한령 관련주에 속해 있는 화장품 관련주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토니모리, 코리아나, 한국화장품 세 종목을 뽑아왔고요. 토니모리가 가장 많이 올랐으니까 이 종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엔터주보다는 약세 흐름을 보였지만 바닥 구간에서 거래대금이 들어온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차트를 확실하게 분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보시면 차트를 제가 좁게 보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고 오늘 거래대금이 400억이 들어왔는데 전일 거래대금 보시면 7억, 5억, 5억 평균적으로 10억도 안 들어오던 종목이 갑자기 400억 이상의 돈이 들어올 수 있었던 배경에는 세력들이 개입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앞으로 거래대금을 해석하실 때 이런 관점으로 좀 해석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5일선, 61선, 11선, 21선 라인은 모두 돌파했지만 아직 121선 라인은 확실하게 돌파하지 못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매물대가 이렇게 쌓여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보통 매물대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렇게 상승 추세 구간에서 쌓인 매물대와 박스권 매물대가 있습니다. 박스권 매물대는 우리가 아까 봤던 에이스토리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상승 파동 매물대는 YG플러스와 같은 매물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구체적인 차이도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기억을 해주시고요. 지금 보시면 상승 파동 매물대이기 때문에 좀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토니모리라는 종목은 어떤 패턴을 적용할 수 있을까요? 이거는 121선 패턴 적용하시면 됩니다. 121선 패턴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강하게 돌파하는 경우가 있고 강하게 돌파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강하게 돌파하는 경우에는 종가에 바로 들어갈 수 있고요. 강하게 돌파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다음날 121선을 확실하게 돌파해주는 거래대금 실린 장대 양봉을 보고 이날 종가에 들어가는 겁니다. 자, 보시면 지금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121선에 걸쳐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올라올 때 이날 종가나 눌림매매 관점에서 들어가는 게 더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토니모리는 이렇게 차트 분석을 마치시면 되고요. 코리아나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시면 걸쳐 있으니까 지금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올라올 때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앞에 상승파동 매물대가 쌓여 있고 밑에는 매집봉이 좀 많이 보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도 한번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등락률상으로 봤을 때, 거래대금상으로 봤을 때 화장품 관련 대장주는 토니모리이지만 코리아나 같은 경우에는 바닥 구간에서 매집봉을 많이 띄워놨기 때문에 갑자기 대장주를 탈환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 흥구석유, 한국석유, 중앙에너비스 보시면 됩니다. 기존의 시장 참여자들에게 널리 알려진 유가 대장주는 흥구석유였습니다만 바닥 구간에서 매집봉을 많이 띄우면서 세력들이 물량을 확보한 뒤에 한국석유가 갑자기 대장으로 올라가면서 상한가에 도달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런 메커니즘으로 봤을 때 오늘은 토니모리가 많이 올랐습니다만 코리아나가 갑자기 상한가에 가거나 대장으로 바뀔 수 있다는 것도 꼭 기억하면서 실전 매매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 화장품 보시면 121선 아래에 있습니다. 제가 121선 아래에 있을 때 매매하려면 상한가 이외에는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아까 300억 종목 제가 지운 것처럼 이렇게 지워놓는 게 낫습니다. 나중에 상한가 올라오거나 주가가 좋은 흐름 보인다면 그때 다시 추가시키고 우리가 그때 맞는 차트를 분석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화장품 관련주도 한번 살펴봤고요. 그 다음 여행 관련주 보겠습니다. 보시면 노랑풍선 오늘 매집봉 나왔습니다. 참 좋은 여행도 매집봉 나왔습니다. 모두투어도 매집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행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아직 주가가 올라갈 준비가 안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말 그대로 바닥 구간에서 매집봉이 계속 나온다는 것은 추후에 올라갈 가능성은 있지만 지금 당장은 올라갈 준비가 안 돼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한령 관련주에 있어서 우선순위를 엔터와 화장품 쪽으로 두는 게 지금은 맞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종목을 분석해 봤는데 물론 뒤에 제가 신규 상장주 희토류도 분석하겠지만 흐름을 한번 정리해보고 가겠습니다. 단기 투자를 잘하기 위해선요, 섹터를 분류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섹터 안에 무수한 관련주들이 있는데 이 관련주들의 차트 패턴을 하나하나 분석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 분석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아까도 너무 자세하게 설명드렸지만 나무를 보고 숲을 보는 겁니다. 캔들, 이평선, 패턴, 거래대금, 매집봉을 분석하고 매물대를 분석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종목에 대한 특성을 확실하게 이해한 상태에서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한한령 관련주의 우선순위를 매겨봤을 때 여러분들도 직관적으로 아실 수 있겠지만 엔터주들이 되게 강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일단 내일 우리가 매매를 하려고 한다면 여기서 보는 게 맞습니다만 화장품이나 여행 쪽이 갑자기 치고 올라온다면 그때 상황에 맞는 패턴을 적용해서 매매하는 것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한한령 관련주는 제가 좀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정치 신규 상장주 희토류를 볼 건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치는 차트 분석을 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섹터를 분류해 놓은 것은 우리가 시장이 안 좋을 때 보통 정치나 품절주, 신규 상장주에 돈이 몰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의 흐름이 안 좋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정치 테마를 분류해 놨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정치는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우리의 원칙이니까 그냥 돈이 이쪽으로 몰리구나 정도만 체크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은 신규 상장주인데 온코크로스라는 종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신규 상장에는 제가 크게 세 가지 패턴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상장 당일 공격적인 매집을 하고 나서 다음날 상한가를 보내고 그 다음 시가 매매를 할 수 있는 패턴이 있고요. 두 번째는 상장 당일에 장대 음봉이 나오고 나서 기간 횡보를 하다가 장대 양봉이 나오는 경우입니다. 이때는 다음날 갭이 높게 뜨면 종가 기준으로 눌림 매매 가능하고요. 갭이 낮게 뜬다면 시가 매매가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 패턴은 온코크로스 3 billion 패턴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승 파동 나오고 나서 주가가 빠지고 다시 전고점을 돌파하는 패턴인데 온코크로스와 3 billion의 약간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온코크로스를 말씀드릴 테니까 잘 한번 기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세력들은 결국 바닥 구간에서 물량을 담아서 비싸게 개인 투자자에게 물량을 넘기는 집단인데 아직 개인 투자자에게 물량을 넘겼다라는 신호가 안 보입니다. 보통 세력들이 개인 투자자에게 물량을 넘길 때 나타나는 캔들은 윗꼬리가 길게 달린 유성형 캔들이나 장대 음봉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이때 거래대금이 정말 많이 실립니다. 그래서 이 거래대금을 분석할 때는 상승 파동의 거래대금과 분석하는 게 중요한데 지금 여러분들 눈에 들어오는 캔들이 하나 보일 겁니다. 바로 이 캔들입니다. 보시면 이것을 여러분들이 세력들이 물량을 던지고 나간 신호라고 해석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거래대금을 보시길 바랍니다. 세력들이 매집했을 때의 거래대금, 상승 파동을 만들 때의 거래대금입니다. 자, 그런데 이때 거래대금 보시면 1300억 정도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건 세력들의 물량이 아닙니다. 만약 세력들의 물량이라 하더라도 아직 완벽하게 물량을 덜어낸 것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한 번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물량을 전부 던졌는지는 우리가 거래대금을 통해서 확인하는 것이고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윗꼬리 달린 양봉 캔들이 나왔는데 이것은 세력들의 물량이라기보다는 앞에 있는 사람들의 차익 물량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만약 세력들의 물량이라고 한다면 거래대금이 약 5천억 이상 나왔어야 되고요. 이런 캔들이 아니라 이런 캔들이 나왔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정리 한번 해보자면요. 만약 오늘 캔들이 이런 캔들이 아니라 이런 캔들이 나오면서 거래대금이 5천억 이상 들어왔다면 우리가 이 종목을 매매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이런 캔들이 지금 자리에서 나왔다라는 것은 세력들의 물량이 아니라 앞에 차익 물량을 받아내는 과정 속에서 자연스럽게 형성된 캔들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종목을 매매하려면 다음날 시장의 흐름을 살펴봐야 됩니다. 무조건 패턴이 좋다고 해서 온코크로스, 모티브링크를 매매하는 게 아니라 시장의 전반적인 흐름을 분석하셔야 됩니다. 자, 가령 지금 돈이 몰릴 수 있는 섹터는 한한령 관련 섹터가 있고요. 그 다음 정치 섹터, 신규 상장 섹터, 희토류 섹터가 있습니다. 제가 항상 돈이 몰리는 구간에서 매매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크게 눌림 매매를 하느냐 돌파 매매를 하느냐가 있습니다. 이건 성향에 따라 다른 것이기 때문에 제가 two track 전략을 세워드리자면, 일단 아침에 눈을 떠봤는데 이쪽에 돈이 몰리면 돌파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가서 매매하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런데 내가 돌파하는 게 좀 성향상 안 맞다라고 하시는 분들, 눌림 매매가 안정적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매매하는 게 아니라 이 이외의 섹터에서 눌림 매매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가령 이쪽에 돈이 몰린다면 온코크로스나 모티브링크, 정치 테마주, 희토류 관련 섹터 눌릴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면 이 안에서 주도 섹터를 찾아서 눌림 매매 관점에서 손절 라인 타이트하게 잡고 들어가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 희토류 관련 섹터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외에서 조금 움직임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관련 섹터를 따로 분류해 놨는데요. 희토류 관련 섹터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일단 메커니즘부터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희토류 관련주는 시장이 좋을 때 움직이는 섹터라기보다는 지금처럼 시장이 하락하면서 주도 섹터들이 부재한 상황 속에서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관련주는 티플렉스, 유니온, 유니온 머티리얼이 있는데 티플렉스 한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차트 보시면 좁게 보고 넓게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단기간 차트를 분석해보자면 박스권 안에 물량이 갇혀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종목은 크게 우리가 박스권 매매 기법을 이용해서 접근하면 되는데 지금 자리는 우리가 접근하기가 좀 까다로운 자리입니다. 왜냐하면 박스권의 중단 라인의 주가가 위치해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런 종목은 빠질 때 박스권의 지지라인에서 들어가거나 아니면 전고점을 돌파할 때 장중 매매 관점에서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아마 전고점을 돌파한다라는 것은 세력들이 이제 곧 물량을 확보했다라는 뜻이고 시장이 빠지면서 관세 이슈가 나올 때일 겁니다. 그래서 이 메커니즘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서 매매 전략을 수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시장이 좀 안 좋았기 때문에 정치 신규 상장, 희토류 관련주의 수급이 좀 몰렸고요. 한한령이라는 새로운 이슈가 나오면서 바닥 구간에서 올라오는 종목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대표적으로 엔터, 화장품, 여행 이렇게 세 가지 섹터로 다시 나눌 수 있었는데 일단 화장품 여행보다는 엔터 쪽의 강세를 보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고요. 이 엔터 안에서는 네 종목이 상한가를 도달했는데 에이스토리, YG플러스, 스튜디오미르, 키이스트가 있었습니다. 키이스트 같은 경우에는 바닥 구간에서 매집봉을 띄우면서 올라가는 종목이었고요. 스튜디오 미르는 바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121선 눌림 패턴을 이용해서 들어가는 게 좋은 패턴이다라고 말씀드렸고, 에이스토리 역시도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패턴이 나왔습니다만 단기간 매물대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밑에 박스권의 차익 물량과 앞에 단기 매물대의 본전 물량이 같이 나오면서 투매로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토니모리와 코리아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 봤을 때 토니모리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대장으로 판단하는 게 맞지만 이 매집봉을 살펴봤을 때 코리아나가 나중에 대장으로 올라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과정은 제가 유가 관련주인 한국석유, 흥구석유, 중앙에너비스를 통해서 좀 쉽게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 노랑풍선, 참좋은여행, 모두투어 모두 바닥 구간에서 아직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하고 있는 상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트레이딩 관점에서 우선순위를 매겨보자면 엔터를 1순위에 배치시키는 게 맞다라는 설명을 드렸고요. 또 마찬가지 관점에서 봤을 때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정치 신규 상장주 희토류로 수급이 몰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정치 관련 섹터는 우리가 원칙상 보지 않기로 했고요. 신규 상장주는 모티브링크, 온코크로스가 있기 때문에 장중의 흐름을 명확하게 살펴보고 매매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돈이 몰리는 쪽에서 매매하는 거는 돌파 매매고요. 돈이 몰리는 섹터를 매매하지 않고 이외의 섹터를 매매하는 것은 눌림 매매 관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과정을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 희토류는 티플렉스, 유니온, 유니온 머티리얼이 있는데 제가 대표적으로 티플렉스 한 종목 말씀드렸습니다. 이 종목 보시면 박스권 안에 갇혀있기 때문에 우리가 박스권 패턴을 이용해서 주가가 빠질 때 지지라인에서 매수하거나 박스권 상단을 돌파할 때 매수하는 방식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섹터들과 종목들은 모두 다 살펴봤고요. 혹시나 이 섹터를 분류하는 과정과 종목을 선정하는 과정 자체가 잘 이해가 안 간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무료 차트 공부방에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서는 제가 매일 아침 장초반 주도주 후보군이라고 해서 관련 종목들을 좀 뽑아드리고 있고요. 이 관련 종목에 대한 차트 분석 자료까지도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오신다면 여러분들 단타 실력이 한층 업그레이드 될 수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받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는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이 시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린이 분들은 왼쪽 화면을 클릭하시면 되고요. 실전 단타 기법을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화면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